하나님의 자녀 고흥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벌써 십일월이 되었네요. 산과들이 아름다운 단풍의 계절이네요. 이렇게 아름다운 계절을 마음껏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십일월에는 추수감사주일이 있어 이렇게 아름다운 계절과 열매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주일을 주셔서 참 감사한 달이네요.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내가 하나님께 드릴 감사를 찾아보고 생각하였다가 하나님께 드리기로 해요. 그럼 우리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감사를 찾게 해달라고 부탁드려 볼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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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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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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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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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어우, 잘했어요. 자, 숨은 그림 찾기 들어갑니다. 잘 보고 맞춰주세요. 자, 오늘은 칼라가 아니고 흑백. <laughs> 자, 흑백인데, 자, 여기에 뭐 뭐가 있는가 순서대로 한번 보자. 자, 이거 뭐지? 활. 이건 뭘까? 왜? 이게 스네이크. 그 스네이크가 뭐지? 뱀, 뱀. 그 다음에 이건 뭘까? 이거는 보드라고 나와 있는데 뭐냐면 일종의 이게 그 우리 뭐라 그러지? 어, 나무, 나무. 나무 판자라고 하지요. 그것이고, 이건 뭘까? 어, 바나나 까놓은 거예요. 이건 뭘까? 이거 과일, 과일. 과일인데 뭘 것 같아? 수박. 수박 같죠. 그 다음에 이건 뭐죠? 반지. 반지. 이거는 활, 활, 활 할 때 이렇게 당기는 거. 그 다음에 이건 뭘까? 여기는 뭐라고 써졌냐면 펜슬이라고 써졌어. 그러니까 연필, 연필. 먼저 뭐부터 찾으냐면 활. 자, 화살이, 화살이 있는데 여기 화살이 어떻게 돼 있냐면 서 있어, 이렇게. 그래가지고 뾰족한 게 여기 위에 있어. 자, 어디에 있냐면 바구니 옆에 있어. 자, 이 지금 이 그림이 무슨 그림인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 자, 물에서 건져낸 사람이 누구야?
두 글자. 그렇지. 물에서 건져낸 모세 이야기야. 지금 이집트의 공주가 모세를 건진 거에 대한 이야기야. 그래서 여기에 누가 있었어? 모세가 들어있었잖아. 그때 목욕하러 나온 이집트 공주가 모세를 구해주잖아요. 이 바구니 옆에 봐봐요. 그래! 가을이, 가온이 봤다. 어딨어?
아, 아니 거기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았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스네이크. 자, 뱀 어디 있었어?
아래쪽에 있네.
보여? 어, 보였어. 어디 있어? 오, 맞았어. 야, 진짜 잘한다. 자, 그 다음에 바나나. 이 바나나는 우리 친구들이 찾아야 돼. 이, 너 찾았어? 효원이가 봤대.
찾아요.
어떤 거?
효원이 저기에.
자, 그러면 바나나 이걸로 할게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수박. 수박 됐어? 어, 어, 얼른 와. 하랑이 맞지? 어, 어디 있어? 그렇지, 맞았어요. 자, 그 다음에 반지. 반지가 거꾸로 있어.
반지 잘 보이네.
어디서 하민이. 하민이가 먼저 들어보였다. 어디 있어? 어, 맞아. 반지. 어, 반지 잘 찾았어. 자, 그 다음에 여기 활 쏠 때 쓰는 거, 이거. 당기는 거 어딨냐? 바구니. 승찬아 보였어? 어, 얼른. 어딨어? 그렇지, 맞았어. 자, 똑같은 뭐, 똑같은 것이 여기 그대로 있는 거야. 그 다음 연필.
나 너무 좋은 거죠.
저기 친구가 먼저 들어보였어. 잠깐만. 그렇지, 맞았어. 어. 자, 오늘은 생일 축하가 있으니까 우리 숨은 그림 찾기 여기까지만 할게요. 뭘 할까요? 찬양 부르고 예배할게요. 조그만 두 손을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앵두 같은 입술을 입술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입 모아 입을 열어 찬송 찬송해야지. 두 귀를 두 귀를 가지고 무얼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귀 기울여 귀 기울여 말씀 말씀 들어야지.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기도송 부르고 음영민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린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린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전에 나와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지금 계절은 겨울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아버지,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또 위협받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이 코로나로 저희들이 또 벗어나서 건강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오기를 하나님 빨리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또 오늘 또 예배를 위해서 준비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늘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선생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손길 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또 말씀을 들고설 전도사님께도 항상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전하실 때 우리 친구들 마음밭에 뿌려져서 또 새싹이 자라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고 또 예수님을 전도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달의 말씀 읽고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찬양 부르겠습니다. 자, 이달의 말씀 한번 따라해 봅시다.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우리가 주의 손에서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말씀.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하반절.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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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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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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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어요. 이주일의 말씀 따라 읽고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찬양 부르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 듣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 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내가 은총을 베풀리라. 사무엘하 구 장 칠 절 말씀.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은 이웃에게 그 은총을 베풀며 살아가야 함을 알아볼 거예요.
일어날까요?
일어나? 이따 일어서서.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이렇게 알콩달콩. 한 번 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와, 이것이 무엇인가요? 맞아요. 무지개예요. 너무 아름답죠? 친구들은 무지개를 보면 무엇이 생각나나요? 그래요. 여러 가지 색깔, 빛, 노아 할아버지 이런 것들이 생각나죠? 전도사님은 약속이란 단어가 생각나요. 하나님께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하셨던 약속 말이에요.
그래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으셨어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나 구원받는 은혜를 주셨지요. 하나님은 약속을 꼭 지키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에요. 오늘 말씀 속에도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셨던 것처럼 친구와의 약속을 지킨 사람이 나와요. 우리 누구인지 말씀을 통해 알아볼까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세워주시고 약속대로 다윗의 나라를 튼튼하게 지켜주셨어요. 다윗의 마음을 받으시고 더 큰 은혜의 약속을 주셨지요. 다윗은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께 더욱 감사했어요. 어느 날 다윗은 사랑했던 친구 요나단과의 약속이 생각났어요. 다윗이 왕궁에서 살 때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과 가장 친한 친구였어요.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요나단이 다윗을 도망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그때 다윗이 요나단에게 내가 왕이 되면 요나단 너의 가족을 지켜줄게 하고 약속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사울 왕의 종 시바를 불렀어요. 네가 사울의 종 시바냐? 네, 그렇습니다. 사울의 집안에 살아남은 자가 없느냐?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고 싶구나. 두 다리에 장애가 있어서 잘 걷지 못하는 므비보셋이라는 요나단의 아들이 살아있습니다. 그래? 당장 내게 데리고 오너라. 므비보셋은 다윗 왕 앞에 왔어요. 다윗이 말했어요. 네가 사울의 손자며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이냐? 네, 그렇습니다. 무서워 말아라. 내가 네 아버지 요나단을 생각해서 네게 은총을 베풀 것이다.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땅을 네게 돌려주마. 그리고 너는 언제나 내 식탁에서 함께 식사해도 된단다.
왕께서 어찌 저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십니까? 하나님이 내게 큰 은혜를 베푸셨다. 그러니 나도 너에게 은혜를 베푸노라. 므비보셋은 다윗의 아들들처럼 언제나 다윗의 식탁에서 식사하며 돌봄과 사랑을 받았어요. 므비보셋, 맛있게 많이 먹으렴. 네, 왕이시여, 잘 먹겠습니다. 므비보셋, 하나님은 내게 나와 이 나라가 영원히 이어질 것을 약속하셨어. 그 약속대로 내게 큰 은혜를 베푸셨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생각하니 내가 너의 아버지와 한 약속이 생각나더구나. 너의 아버지 요나단은 내게 정말 소중한 친구였단다. 내가 왕이 되면 사울의 집과 요나단의 가족을 지켜주기로 약속했었어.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신 것처럼 나도 너에게 사랑을 베풀고 약속을 지킬 수 있어서 정말 기쁘구나. 감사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므비보셋에게 사랑과 친절을 베풀었어요.
친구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베풀며 살아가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한번 생각해 보아요. 그리고 다윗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어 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은 하나님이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은혜가 너무 커서 감사하고 싶어요. 자격 없는 내게 예수님의 생명을 주셔서 구원해 주신 은혜 말이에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면 나도 다윗 왕처럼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며 살아야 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친구를 사랑해요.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시는 것처럼 나도 친구를 용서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친구들, 친구를 사랑하고 용서하며 친절을 베풀기로 약속해요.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은 이웃에게 그 은총을 베풀며 살아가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어떻게 나누어야 하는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므비보셋에게 사랑과 친절을 베풀었어요. 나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친구를 사랑하고 친절을 베푸는 아이로 자라게 도와주세요. 우리를 도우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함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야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꼭 지키시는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와 약속을 했을 때 하나님처럼 꼭 지키길 원하셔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셨던 것처럼 다윗도 친구 요나단과 했던 약속을 지켜 몸이 불편한 그의 아들 므비보셋을 돌보아 주었어요. 하나님의 자녀 우리 친구들도 혹시 부모님과 형제들과 했던 약속이 있다면 지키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다음 주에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주일의 약속을 지키기로 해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우리 친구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리 친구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이렇게 기쁘고 이렇게 좋은 날 우리의 사랑 너를 축복해. 이렇게 기쁘고 이렇게 좋은 날 주님의 사랑 너를 축복해. 박수. 네.
너무너무 너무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감사해.
쉬지 말고 기도해. 감사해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차려.
아니야.
내 맘에 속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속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속 나눠줘요 사랑. 아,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세상 알콩달콩 알콩달콩.
많이 먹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내 맘에 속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예수님이 내 맘에 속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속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알콩달콩 알콩달콩.
잘 가요. 다음 주에 만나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